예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이제 부동산 피에프 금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보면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요즘 이슈인데 좀 이제 이해가 부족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 가지고요. 어, 제가 좀 사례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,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부동산 피에프라고 하면 보통 이제 저희가 뭐 시행사, 뭐 어디 시행한다, 디벨로퍼 한다, 뭐 그렇게 얘기를 하죠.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시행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뭐 마음을 먹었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이제 어 좀 좋은 이제 어 토지, 예, 땅을 이제 뭐 물색을 한 다음에, 아, 여기다가 내가 이제 아파트 분양 사업을 해서 돈을 한번 벌어봐야지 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일단 뭐 토지 물건들을 이제 대상 후보지를 뭐 물색을 좀 해, 해갖고, 아, 이제 뭐 이제 은행에 찾아갑니다. 은행에 딱 찾아가서, 나, 내가 여기서 여기 좀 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, 이제 나는 이제 돈은 없고, 내가 이 땅을 이제 담보로 해서 담보로 쓸 테니까 대출 좀 해주십시오. 그러니까 뭐 이제 어, 토지 담보 대출을 받아서 하겠다고 하고, 뭐 은행 입장에서는 어, 담보가 있으니까 뭐 대출 좀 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하는데, 보통 뭐 담보 가치의 뭐 백 퍼센트 대출을 안 해주겠죠. 그리고 뭐 은행 입장에서 보기에는, 금융회사 입장에서 보기에는 뭐 <laughs> 내가 널 믿고 뭘 믿고 이렇게 돌려주겠냐 이렇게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뭐 은행에서, 은행 같은 데는 잘 안 해주려고 하니, 하고 이제 제이금융권을 찾아가죠. 뭐 저축은행이나 뭐 그런 뭐 대부업체, 뭐 캐피탈사를 찾아가서, 근데 그런 데들은 아무래도 좀 저, 고, 고위험 고수익 투자를 많이 하니까, 그래 뭐 대신 이자 많이 주면 뭐, 해, 뭐 해줄게, 뭐 이제 그런 식으로 합니다. 그래서 대출을 일단은 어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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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이제 받았어요. 네, 대출을 이제 받아가지고, 그러니까 이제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뭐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. 단지 이제 대출을 받아서 뭐 땅을 매입하는 데까지는 성공했는데, 뭐 여기서 이제 아파트 분양 뭐 사업 승인을 이제 구, 구청이나 이제 지자체에서 어떻게 승인이 떨어질지, 뭐 인허가가 날지 모르는 상태입니다. 일단 받았다고 치고 이렇게 했는데, 어, 그래도 뭐 여기저기 찾아가서 그걸 이제 이 뭐 인허가가 승인, 사업 승인이 나기 전에 이렇게 취급하는 걸 이제 브릿지론이라고 하죠. 이게 보통 요즘 많이 나오죠. 브릿지론은 이제 본 대출이 나오기 전에 일종의 이제 뭐 중간 과정에서 가교 대출이라 그래서 어쨌든 뭐 피에프 사업을 진행하는 데 필요한 이제 중간 역할을 해주는 대출. 그래서 뭐 브릿지론이라고 합니다.
브릿지를 받았는데 제가 어떻게 잘 성공을 해가지고서는 이제 뭐 사업 승인까지 또 잘 받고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 본격적으로 이제 본 사업을 들어가야겠죠. 그러면 이제 땅만 있는 게 아니고, 땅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, 뭐 건설사도 있어야 되고, 그다음에 여러 가지 또 분양하고 하려면 홍보도 하고, 뭐 직원도 뽑아서 뭐 사무실 운영도 해야 되니까 돈이 들어가죠. 내가 이제 뭐 사업 승인 딱 받았으니까, 아, 사업 승인서를 딱 들고 이제는 뭐 당당하게 이제 은행 같은 데로 갑니다. 아, 이거는 사업 승인도 받았고, 그 다음에 여기 워낙 이제 목이 좋아서 분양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딱 대출 신청을 해요. 이게 그 브릿지론을 이제, 음, 브릿지론은 이제 그 처음에 땅을 토지를 취득할 해서 승인까지 뭐 몇 달, 뭐 보통 뭐 몇 달 정도 걸리겠죠. 뭐 길, 좀 길어질 수도 있겠지만 짧은 기간 동안 쓰는 거고. 근데 이제 아파트 분양 사업을 하면 적어도 한 뭐 이 년 이상 걸리니까 장기 대출로 이제 내가 좀, 어, 갈아타야겠다. 그래서 은행에서 이제 대출 신청을 또 합니다. 그러면 은행에서 딱 보기에, 어, 여기 어쨌든 간에 좀 위치가 좋으니까 뭐 분양은 잘 될 것 같기는 해, 합니다. 은행에서 딱 보기에. 그래서 대출 이제 담-, 담당 승인자가 보기에 뭐 해줘도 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어쨌든 간에 좀, 어, 찝찝하잖아요. 찜찜하니까, 음, 내가 그러면은 내, 너, 너를 믿고서는 대출을 해주기에는 좀 그러니까, 음, 시공사, 건설회사 보증을 받아와라. 건설회사가 요 분양하는 사업이 다 끝날 때까지 내가 이제 뭐 이게 뭐 미분양이 나고 이제 분양 성공이 못한다 하더라도 건설사가 책임지고 뭐 책임준공, 그러니까 건설 공사를 어쨌든 간에 다 책임지고 건설을 해주겠다. 아니면은 은행에서 이제 그 본 피에프로 이제 대출 갈아타는 그 대출에 대해서 지급 보증을 쓰겠다는, 건설사를 그냥 네가 데리고 와라. 그래서 그, 그러면 해줄게 라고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제가 또 건설사를 찾아가죠. 건설사한테 아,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, 하니까 한번 좀 뭐 어떻겠습니까? 그래서 아, 뭐 건설사 입장에 있어서 어, 좋아요. 뭐 그 정도면 분양도 잘 될 것 같고 해서 건설, 제가 어쨌든 건설사가 뭐, 뭐 연대 보증도 하고 또는 뭐 책임준공 뭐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, 이제 또 다시 건설사의 그런 보증까지 다 받아가지고 다시 은행을 찾아갑니다. 그래서 은행에서는 어, 그래요. 뭐 어쨌든 뭐 이 피에프 사업이 어떻게 <laughs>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잘 안 돼도 건설사가 다 뭐 보증해 준다고 했으니까 건설사 믿고 뭐 해드리죠. 그래서 딱 했습니다. 음, 딱 했는데 그리고서는 이제 뭐 본 대출로 갈아탔어요. 뭐 본 대출로 갈아 딱 타갖고서는 이제 자, 이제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되고 이제 분양도 하고 이제 뭐 하려고 이제, 이제 뭐 사업을 한참 진행을 합니다. 근데 이제 다시 은행 담당자, 대출 담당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죠. 가만히 좀 생각을 해보니까, 아, 이게 좀, 음, 그래도 뭔가 좀 찜찜한 구석이 있죠. 은행 입장에서 보면은. 아, 이게 뭐 건설사 믿고 해주긴 했는데 뭐 건설사도 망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라는 그런 생각이 이제 번뜩 드는 거죠. 그래서 아, 그러면 안 되겠다. 음, 그냥, 음, 내가 이, 이 대출 해준 거죠. 위험을 좀 떠 안기, 또 이제 떠넘기기 위해 대출을 위험을 좀, 좀 제거하기 위해서, 음, 그러면은 그냥 이게 어쨌든 모든 사업에 위험이 있는 거니까 위험을 이제 그 짧은 기간에, 어, 짧은 기간 대출로 이제 계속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을, 어, 대출자를 좀 구해봐야겠다라고 해서 뭐 이제 증권사를 찾아가죠. 이제 증권 찾아가서 이런 피에프 대출이 있는데, 음, 내가 이제 요거를 뭐 이 년 정도 프로젝트 끝날 때까지 뭐 장기 프로젝트, 장기 대출인데 대출 만기를 짧게 짧게 그냥 어, 단기 씨피로 짧게 짧게 끊어서 이렇게 뭐 유동화라 그러죠. 그거를 이제 그 투자할 수 있는 투자자 좀 모아줄 수 있겠냐 라고 이제 한번 물어봅니다. 그럼 아, 뭐 어쨌든 뭐 단기 채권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그 피에프 대출을 이제 그 담보로 해서 이거를 뭐 이제 받아주시는 뭐 투자자를 모아드릴게요 라고 하고 이제 증권사가 투 이제 합니다. 그래가지고 아, 좋아요. 그러면은 아, 그러면 잘 됐네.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음, 요 대출을 은행에 이제 처음에 피에프 대출 해준 기관 입장에서는 어, 일단은 내가 다른 투자자들한테 어, 일단, 일단은 위험을 일단은 더 넘길 수가 있으니까 뭐 거기서는 또 아주 해피한 거죠. 근데 이제 또 반대로 이제 그렇게 단기 채권, 단기로 채권을 이제 받아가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그 사람들도 뭐 금리가 좀 좋고 대신 이제 단기이긴 하지만 단기고 고금리 채권이랑 투자를 이제, 이제 그렇게 모집이 규합이 되긴 하는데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또 찜찜하잖아요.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. 그러니까 은행 담당자가 이제 처음에 했던 고민을 똑같이 하게 되고, 아, 그러면은, 음, 예를 들면 증권사에서 만약에 요게 좀 뭐 이제 삼 개월 뭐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롤오버 차환해서 돌아가는 식으로 짧게 짧게 돌리는데, 만약에 이제 뭐 그 다음 만기 돌아왔을 때 제대로 이제 차환이 제대로 안 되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증권사에서 뭐 대신 안아, 이 채권을 대신 떠안아 준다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유동성, 그러니까 채권에 대해서 뭐 프로젝트 끝날 때까지 이제는 이제 자기가 이 채권을 계속 받아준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어 이제 유동성 공유라든가 뭐 신용 공유라는 약정을 이제 에, 맺, 맺, 맺는 게 어떠냐라고 생각, 얘기 제안을 합니다. 그러면 증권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지급 보증을 해주게 되는 거니까 보증 수수료를 받고 내가 보기에 뭐 이 사업이나 아니면 뭐 시공사 신용도를 감안해 봤을 때 내가 지급 보증 해줘도 어, 뭐 좀 괜찮겠다라고 해가지고 뭐 그렇죠, 뭐 제가 뭐, 뭐 지급 보증 해드리죠 라고 이제 지급 보증을 하고 이 피에프 대출을 이제 유동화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유동화를 짧게 하니까 그게 이제 씨피가 되는 거고, 아까 에이비씨피, 그러니까 그게 이제 대출 담보가 되니까 대출 에셋, 대출 자산을 담보로 한 씨피니까 에이비씨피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이 원래의 그 대출 자체는 피에프와 관련되니까 요즘 그래서 이게 나오는 피에프 에이비씨피라는 용어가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제 그렇게 해서 뭐 이제 분양이 잘 되고 하면 이제 중간에 중도금이나 이제 그런 걸로 뭐 시공사한테 이제 그런 사업비 이제 지출을 하고 뭐 나중에 이제 분양 다 끝나고 이제 잔금까지 다 치르고 이제 입주하고 하면은 뭐 모든 대출을 다 상환을 받고 이제 그게 끝나는 거겠죠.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인 구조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시장 자체는 뭐 이천십 년 전후 이제 음, 저축은행 피에프 사태 이전에는 이제 어, 브릿지로는 이제 저축은행에서 많이 하고 본 피에프는 이제 은행권에서 많이 했었는데, 어, 한번 그 피에프 사태를 겪고 난 이후에는 이 뭐 본 피에프에도 뭐 제이금융 회사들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은행은 한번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안 좋은 기억도 있고 하니까 은행, 은행은 좀 계속 그걸 줄여왔고요. 대신 이제 저금리 시대에 제이금융권 회사들이 좀 적극적으로 고위험, 고수, 고위험 고수익을 취하고자 이제 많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일단 그게 좀 구조가 좀 그렇고요. 어, 오늘은 조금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좀 그런 걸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. 어, 이제 뭐 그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구조인데, 물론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좀 변형이 일어나긴 하는데, 여기서 그것까지 더 말씀드리면 너무 그럴 것 같아서 일단 요 정도로 하기로 하고, 그러면 이제 지금 이 피에프 때문에, 피에프, 부동산 피에프 때문에, 어, 어쨌든 되게 많이 불안해 하시죠. 그리고 그것 때문에 예를 들면 대출을 많이 해줬던 제이금융권, 뭐 캐피탈사라든가 뭐 저축은행, 그 다음에 어, 지급 보증을 해주는 이제 뭐 이제 그 시공을 보증을 해준 건설사, 그 다음에 에이비씨피 뭐 그것도 보증을 한 증권사들이 다 이제 맞물려 있어 가지고서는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신용 위험도 뭐 기업들이 뭐 부도가 나니 어쩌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정부가 이런 피에프 에이비씨피와 관련된 차환 위험이 커져서 그 부분을 이제 정부에서 여러 가지 정책적인 지원을 통해서 지원해주겠다고 나선 거고, 어, 이게 이제 단기적인 유동성 문제는 좀 해결을 어느 정도 이제 급한 불은 꺼가는 좀 그런 상황인데요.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지적하시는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, 결국 이 정부 지원은 단기적인 이제 유동성 그 그런 문제를 약간 도와주는 거고, 근원적인 피에프, 부동산 피에프와 관련되는 거는 해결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그런 지적들이 많이 나오죠. 그리고 어, 누가 어느 정도의 그런 것들을 exposure를 갖고 있는가에 대해서도 부-, 막연히 불안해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이 이슈가, 음, 부동산 피에프 자체의 문제도 어쨌든 좀 해결을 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좀 보는 게, 지금 언론지상에서 보면 이 피에프와 관련된 전체 그 대출 규모가 한 백십육 조 정도라고 나오고, 근데 물론 여기서 뭐 이제 그 상호 그 금융회사들, 뭐 신협이나 농협, 뭐 그다음에 뭐 금고 뭐 그런 데서 이제 그런 집계 빠졌는데, 그런 거 다 합한다 하더라도 뭐 한 백오십 조에서 이백 조 되지 않겠습니까? 근데 물론 그게 작은 규모는 아닌데, 어쨌든 이거는 부동산 피에프는 보통 어떻게 보면 전체 이제 우리 비동, 이게 이걸 하나의 주식시장으로 이제 비교해서 본다면, 어, 이 피에프 사업은 어쨌든 pre 아이피오 시장인 거죠. 그래서 뭐 상장해서 이제 결국 상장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다가 결국 상장이 되면 거래소 시장에 올라가는 거고, 그러면 이제 완성 주택이나 뭐 그런 시장은 기존에 있는 그 시장은 이미 이제 진, 이제 그 기서, 이제 이미 어쨌든 건, 이제 장래 시장으로 되는 거고요. 그러면은 어, 이 전체 그러면 이 상황을 전체 부동산 이제 시장의 생태계의 규모와 비교해 봤을 때 이 부동산 피에프의 그 규모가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이제 전체 부동산이 뭐 예를 들면 뭐 아파트만 하더라도 전국의 아파트에 있는 이제 가격, 그 가-, 가치를 하면 수천조 원이 될 거고요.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오피스나 뭐 상가 그런 거 하면 훨씬 더 되겠죠. 그러니까 그 생태계, 그런 몇 천조 원 되는 그 생태계에서 한 이백 조가 안 되는 어쨌든 pre 아이피오 건설 시장에서의 문제가 전체 부동산 시장을 뭐 좀 흔들기에는 좀 좀 무리수가 있다고 보는 거죠. 물론 지금 금리가 올라가서 부동산 경기가 좀 계속 안 좋고 하면, 어, 여기서 이제 뭐 물론 계속 좀 뭐 부실채권이 많이 일어날 수는 있는데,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대출을 가지고 있는 금융기관들이 이제 자본력이나 그런 걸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시간을 두고 이거는 해결해 갈 수 있는 뭐 그런 사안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나중에 어쨌든 좀 필요하면 보완적으로 좀 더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. 그래서 어쨌든 결론적으로 어, 지금 저는 정부의 대책이 이미 어, 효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언론지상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아직 어떻게 보면 한 템포 늦게 이제 그런 얘기에 대해서 불안한 것들을 부동산발, 뭐 금융위기, 뭐 그다음 줄도산 얘기 계속 나오는데, 누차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런 이벤트 같은 거는 어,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희박하고요. 그 다음에 본원적인 문제가 되는 피에프 문제도 시간을 두고 좀 이제 진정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보기에는 채권 시장의 신용경색도 연내에 저는 진정이 다 될 걸로 보고, 내년 초 정도가 되면 시장이 정상화될 걸로 그렇게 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아직 이런 포인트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사례는 뭐 거의 찾아보기 힘드실 거예요. 근데 어쨌든 나중에 결국 복귀해 보고 제 시장이 최근에 이제 돌아가는 이제 여건들, 그다음에 대외적인 여건들, 미, 미국 뭐 달러 약세도 지금 주춤하고 있죠. 그다음에 미국 금리도 많이 내리고 한국 국내 시장 금리도 많이 내렸죠. 어쨌든 지금 이 전반적인 거시 여건이나 대외적인 여건도 좀 진정세를 찾고 있, 찾고 있기 때문에 그것, 그게 이제 어쨌든 또 이 우리나라 국내 채권 시장에 어 이제 뒷목, 뒷발을 잡는, 뒷목을 잡고 찬물을 껴는 그런 포인트로 작용하기도 좀 어렵고 해서, 제가 보기에는 이제부터 음 이게 뭐, 어, 고 이제, 이제 저금, 고금리 고물가 시대에 저희가 고부채 상황은 장기적으로 결국은 이제 해결해 나가야 이게 이슈이긴 하지만, 단기적으로 이제 신용경색은, 어, 조만간, 어, 진정세를 찾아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겠습니다. 예, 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